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집중할 주인공은 2026년 병오년의 가장 역동적인 에너지 흐름을 맞이하는 을목일간 명주님들입니다. 2026년은 하늘과 땅이 모두 불꽃, 즉 재능, 활동력을 의미하는 식상의 기운으로 가득 찹니다. 을목에게는 병화상관, 오화식신, 그리고 십이운성 장생이 모두 들어옵니다. 여러분의 창의성과 재능이 세상에 폭발적으로 드러나고 새로운 시작과 발전이 약속되는 한 해입니다. 하지만 이 강력한 불꽃은 유연한 넝쿨인 을목에게 양날의 검입니다. 을목이 불을 생하는 과정은 극심한 에너지 소모, 즉 설기 현상을 의미합니다. 만약 이 불꽃을 통제하지 못하면 여러분의 재능은 번아웃으로 이어지고 직장 상사나 조직, 배우자를 상징하는 관성을 극하여 직장 내 구설수나 관계의 마찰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2026년 을목일간의 성공은 재물을 획득하는 속도가 아니라 에너지를 관리하는 지혜에 달려 있습니다. 상관과 식신의 이중 폭발. 천간의 상관은 독창성과 빠른 판단력을, 지지의 식신은 꾸준한 전문성을 의미합니다. 이는 여러분이 크고 작은 프로젝트에서 능력을 인정받을 기회가 많음을 뜻합니다. 그러나 상관이 강하면 조직의 규율, 즉 관성을 무시하거나 타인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 직설적인 언행으로 구설수를 만들기 쉽습니다. 장생의 발전력과 설기의 위험. 오화 장생은 무언가를 시작하고 성장시키기에 완벽하지만 을목은 이 발전력에 힘을 쏟다가 고갈되기 쉽습니다. 마치 작은 보일러가 거대한 공장을 돌리려는 것과 같아 재물을 쫓다가 건강과 정신적 생존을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직업, 애정운의 불안정성 경고. 강력한 식상 기운은 명예나 조직을 상징하는 금을 녹입니다. 이로 인해 직장 내 승진 기회가 늦춰지거나 여성 명주님의 경우 배우자와의 갈등이 심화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공망이 작용하는 일주는 현금 유동성이나 관계의 안정성에 큰 불안정성을 겪을 수 있습니다. 2026년 을목일간의 성공을 위한 세 가지 균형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세 가지 오행의 기운이 여러분의 불꽃을 통제하고 실속으로 전환할 것입니다. 첫째, 수기운의 제어 및 보강. 수생목으로 을목의 근원적인 힘을 회복시키고 과도한 화기를 직접 제어하여 관성을 보호하는 인성의 역할입니다. 수기운을 보충하기 위해서는 휴식, 학습, 명상, 검은색, 파란색을 활용하세요. 둘째, 토기운으로 강한 화기운 설기 및 실속 확보.
화식상의 활동력을 토로 전환하여 실질적인 재물, 즉 현금을 안정적으로 묶어두는 역할입니다. 계획적인 저축, 부동산 정보 수집, 노란색, 갈색을 활용하여 토기운을 보강하세요. 셋째, 금기운으로 통제력 확보. 강한 식상으로 관성을 극하는 것을 막고 이성적인 판단과 규율로 명예를 지키는 역할입니다. 금기운에 방어하기 위해서는 언행의 겸손, 문서화, 흰색, 은색을 활용하세요.
지금부터는 6가지 을목일주를 세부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을축일주는 오화식신과 축토편재가 축오 원진을 형성하여 재물활동이 감정적인 문제나 구설수에 휩싸이기 쉽습니다. 겁살과 재물 공망까지 겹쳐 돈을 벌어도 예상치 못한 변동으로 쉽게 손실될 수 있습니다. 재물 및 직업은 토재성을 안정화하고 수인성으로 정서적 안정을 도모해야 합니다. 직장 내 마찰을 피하고 조직 순응도, 즉 금에 집중해야 합니다. 애정은 원진에 의한 의심이나 집착을 경계하고 여성은 배우자에게 비판적 언행을 자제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행운 색깔, 노랑, 갈색, 검은색. 노랑, 갈색으로 재물 안정화, 검은색으로 정서적 안정을 유도하여 원진과 겁살을 제어. 행운 방향, 남서쪽, 북쪽. 남서쪽에서 재물관리, 북쪽에서 휴식 및 계획. 행운 숫자 42, 42는 수. 예시 사례, 을축일주 A씨는 재물 활동 시 충동적 투자를 억제하고 남서 방향에 있는 은행에 노란색 통장으로 꾸준히 저축했습니다. 또한 직장 내 갈등 상황에서 검은색 옷을 입고 이성적으로 대처하여 구설수를 피했습니다. 을묘일주는 강력한 목이 화를 폭발적으로 생하여 자기 에너지 소모가 가장 심한 일주입니다. 묘오파는 프로젝트 마무리의 불안전함을, 육해살은 건강 문제나 주변의 방해를 예고합니다. 재물 및 직업은 수인성을 통한 에너지 충전이 가장 시급합니다. 무리하게 일하기보다 휴식을 병행하고 묘오파를 막기 위해 복잡한 계약관계는 단순화해야 합니다. 애정은 자기 소진으로 인해 상대에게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자기 내면의 안정을 먼저 찾는 것이 관계 유지의 필수입니다. 행운 색깔, 검은색, 남색, 노란색. 검은색, 남색으로 에너지 충전, 노란색으로 묘오파를 통관시켜 안정화. 행운 방향, 북쪽, 북동쪽. 북쪽에서 휴식 및 계획, 북동쪽에서 재물 축적. 행운 숫자 6, 6은 수. 예시 사례, 을묘일주 B씨는 슬럼프를 예방하기 위해 검은색 일기장에 모든 업무 계획을 작성하고 북쪽 방향의 휴식 공간에서 매일 30분씩 명상하여 에너지를 충전했습니다. 이를 통해 묘오파로 인한 계약 파열을 막고 프로젝트를 안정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을사일주는 사호방합에 준하는 화기 과다 상태입니다. 반안살로 명예와 승진 기회는 최고조이나 시스템이 과열되어 건강을 해치거나 상관견관의 마찰이 폭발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재물 및 직업은 강력한 화기운으로 과열된 투자를 막고 감정을 제어해야 합니다. 반안살을 활용하여 강연이나 지적 전문성 발휘를 통한 안정적인 수입을 추구하되 겸손한 태도를 견지해야 합니다. 애정은 감정 기복이 심하고 직설적인 언행으로 불화가 잦아집니다. 이성적이고 차분한 대화를 시도해야 합니다. 행운 색깔, 검은색, 남색, 황토색. 검은색, 남색으로 과열 제어, 황토색으로 재물 안정화. 행운 방향, 북쪽, 북서쪽. 북쪽에서 감정 정화, 북서쪽에서 관성 보호. 행운 숫자 16, 16은 수. 예시 사례, 을사일주 C씨는 승진 후 강한 상관으로 인해 상사와 잦은 마찰을 겪었습니다. 그는 검은색 펜을 사용하여 상사에게 보고서를 작성하고 북쪽을 바라보며 감정을 다스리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상관 경관의 마찰을 최소화했습니다. 을미일주는 오미합으로 식신생재가 가장 강력하게 형성됩니다. 망신살은 자신의 활동이 세상에 크게 드러나는 것을 의미하며 적극적인 자기 홍보를 통해 재물을 벌어들이는데 매우 유리합니다. 재물 및 직업은 왕성한 식신생재의 흐름을 최대한 활용하되 공망으로 인한 재물의 불안정성을 토자산에 투자하여 대비해야 합니다. 망신살을 기회로 삼아 대중 앞에 서는 직업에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애정은 인기와 매력이 증가하지만 사생활 노출이나 구설수를 동반할 수 있으므로 공적인 영역과 사적인 영역을 철저히 분리하고 금기운으로 명예를 보호해야 합니다. 행운 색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빨간색, 주황색으로 활동력 극대화, 노란색으로 재물 안정화. 행운 방향, 남쪽, 서쪽. 남쪽에서 활동력 극대화, 서쪽에서 명예 보호. 행운 숫자 27, 27은 화. 예시 사례, 을미일주 D씨는 망신살을 활용해 온라인 강의를 시작하여 큰 수입을 얻었습니다. 그는 남쪽에 위치한 사무실에서 빨간색 명함을 사용하며 활동력을 높였고 수입의 일정 비율을 부동산에 투자하여 재물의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을유일주는 강한 화가 유금 관성을 직접 공격하는 식상극 관성의 현상이 심화됩니다. 도화살로 인기는 폭발하나 상사나 조직과의 큰 갈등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관성공망은 직업적 안정성과 배우자 복이 취약함을 시사합니다. 재물 및 직업은 식상재관의 충돌을 완화시키는 토를 통한 통관, 즉 화생토생금이 필수입니다. 프리랜서, 컨설턴트 등 중개자 역할을 수행하는 분야로 전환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애정운, 도화살로 많은 이성에게 매력을 발산하지만 식상극 관성으로 인해 기존 관계는 위태합니다. 유부남 유부녀는 외도를 경계하고 미혼은 신중하게 관계를 결정해야 합니다. 행운 색깔, 황토색, 베이지색, 흰색. 황토색, 베이지색으로 식상 제관의 충돌을 완화하고 흰색으로 관성을 보호합니다. 행운 방향, 남서쪽, 서쪽. 남서쪽에서 충돌 완화, 서쪽에서 명예 및 관계 보호. 행운 숫자 45. 45는 금. 예시 사례, 을유일주 A씨는 조직 내 갈등을 겪었을 때 황토색 서류철을 사용하여 객관적인 데이터를 제시하고 남서쪽의 미팅룸에서 상사를 설득하여 충돌을 완화했습니다. 또한 도화살을 활용해 개인 브랜딩에 성공하여 부수입을 얻었습니다. 을해일주는 해수, 즉 정인이 화기를 효과적으로 흡수하는 인성제 식상 구조입니다. 이는 소진 리스크가 낮고 식상 에너지가 지적 결과물이나 기획력으로 승화되기 쉽습니다. 천살로 인한 환경의 급격한 변화를 인성의 힘으로 유연하게 적응할 능력이 뛰어납니다. 재물 및 직업은 인성의 제어가 지나쳐 게으름이나 실행력 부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강한 식상을 해수로 흡수한 후 반드시 토로, 즉 재성으로 변환시켜 실질적인 결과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오해 암합으로 비밀리에 진행되는 프로젝트에 유리합니다. 애정운, 인성의 제어가 안정적이므로 깊이 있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추구합니다. 화식상이 수인성에 의해 걸러짐으로 말을 하기 전에 신중함을 유지하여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행운 색깔, 베이지색, 갈색, 빨간색. 베이지색, 갈색으로 재물 안정화, 빨간색으로 인성제 식상의 정체를 막고 활동력 보강. 행운 방향, 남서쪽, 남쪽. 남서쪽에서 재물 축적, 남쪽에서 활동력 강화. 행운 숫자 27, 27은 화. 예시 사례, 을해일주 FC는 아이디어가 많았지만 실행을 미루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는 빨간색 시계로 마감 시간을 관리하고 남쪽에 위치한 밝은 공간에서 업무를 진행하여 실행력을 높였습니다. 또한 베이지색 통장의 수입을 모아 안정적인 자산으로 전환했습니다.
2026년 재물운과 직업운 그리고 남녀 애정운을 향상시키는 방법은 강력한 식상 대운 아래 을목일간의 관계 안정은 균형 잡힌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남자는 상관의 과도한 자기 표현이나 활동력으로 연인에게 소홀해지거나 을축일주나 을유일주처럼 원진, 파, 도화살의 영향으로 관계의 변동성이나 구설수가 생길 가능성이 높으니 수 기운을 활용하여 감정적 소모를 막고 토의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재물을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여자는 식상이 관성, 배우자 및 직장을 극하는 식상극 관성의 구조이므로 배우자에게 잔소리나 비판적인 시각이 커져 갈등이 증폭됩니다. 관계의 안정을 위해서는 금기운을 활용하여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견지해야 합니다. 조직 내에서도 토의 중개 역할을 수행하여 관성을 보호해야 자신의 명예도 지킬 수 있습니다.
을목일간 여러분, 2026년 병오년은 여러분의 잠재력을 세상에 펼칠 수 있는 최고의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불꽃 같은 기회를 성공으로 완성할지 아니면 위기로 몰아넣을지는 여러분의 균형 전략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2026년 을목일간의 2026년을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세 가지 키워드를 제시해 드릴게요. 수의 채움, 번아웃과 충동성을 막기 위해 휴식과 학습으로 에너지를 채우세요. 토의 안정, 활동력이 허투루 쓰이지 않도록 재물로 실속을 전환하세요. 금의 규율, 구설수와 관계 마찰을 피하기 위해 이성과 겸손으로 언행을 다스리세요. 오늘 제시된 일주별 맞춤 전략을 생활 속에서 실천한다면 을목일간은 2026년을 인생 최고의 성취와 번영의 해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혜와 실속을 기원합니다.